칠월의 꽃은 수국이에요. 수국은 이렇게 박스에 유통이 되고요. 튜브 안에 물을 넣고 유통이 돼요. 왜냐면 수국은 물에서 조금이라도 떨어지면 안 돼요. 그럼 바로 시들어요, 정말. 한 시간 정도 물 밖에 있으면 애들이 숨이 죽어요. 이렇게 비닐을 벗기고 여기에서 튜브에서 수국을 제거한 다음에 그 숫자가 물 수거든요. 그만큼 물을 좋아하는 꽃이에요. 그래서 영어로는 hydrangea라고 하는데 그 hydrangea의 hydro가 물이에요. 그래서 물을 그만큼 좋아하는 꽃이고, 일반적으로 다른 꽃들은 얼굴에다가 물을 주시면 안 되거든요. 여기다 스프레이를 준다든지 아니면 얘네들을 뭐 물 안에 넣는다든지 이러면 금방 습져요. 근데 수국 같은 경우는 그게 가능해요. 왜냐면 얼굴에서도 물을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줄기 끝에서도 먹을 수가 있어요. 다른 꽃들은 줄기 끝에서만 물을 먹습니다. 이파리가 이렇게 깻잎처럼 생겼어요. 깻잎 머리 왜 이래. <laughs> 이파리가 많이 달려있으면 물이 올라가다가 이파리로 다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얼굴로 꽃에 물이 많이 안 가겠죠. 그래서 잎은 떼주시는 게, 다른 꽃들도 근데 그건 마찬가지예요. 이파리는 많이 떼줘야지만 물이 얼굴로 빠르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 우리가 단면적을 크게 자르고 여기에 칼집을 꼭 넣어줘야 돼요. 약간 이렇게 딱딱한 줄기는 칼집을 여러 번 넣어주면 그만큼 단면적이 많이 커지기 때문에 더 많이 물을 잘 먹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물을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 이건 찬물이고요. 이거는 따뜻한 물이 아니라 진짜 뜨거운 물이에요. 여기 김 보이세요? 어, 이건 완전 뜨거운 물이고, 원래 기본적으로 수국이 오면 이 안에 물이 탱탱하게 올라 있어요. 왜냐면 아까 전에 보셨죠? 튜브에 넣어서 유통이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저희 컨디셔닝 할 때 이렇게 해요. 그래서 차가운 물에 넣죠. 당연히 차가운 물에 넣고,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죠. 수국은 얼굴에서도 물을 먹는다. 그래서 이렇게 스프레이를 줍니다. 이게 일반적인 수국의 컨디셔닝 방법이에요. 근데 우리가 가끔 물이 내릴 때가 있어요. 여기서 물을 제대로 못 먹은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처져. 처질 때는 긴급 처방이 있습니다. 완전 팔팔 끓인 이런 물 있죠. 그냥 물에다가 얘들 이파리가 달려 있었으면 이파리를 다 떼줘요.
이렇게 아까랑 똑같아요. 칼집을 넣고 찬물에 넣는 게 아니라 뜨거운 물에 넣어요. 뜨거운 물에 넣으면 헉, 얘가 익지는 않을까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데 절대 안 익어요. 뜨거운 물에 넣으시면 되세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알, 그나마 좀 많이 알고 계시는 거는 뭐냐면 얘네들을 수국 얼굴을 물에 아예 잠기게 뭐 욕조 안에 넣는다, 세면대 안에 넣는다, 뭐 양동이 안에 넣는다 이런 걸 알고 계시는데 그것보다 이게 훨씬 더 빨리 물이 올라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한 뭐 삼십 초 있다가 찬물에 넣어야 되나요? 이러는데 수국은 그냥 냅두시면 돼요. 이게 그냥 서, 저절로 식을 때까지 그냥 그대 이대로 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금방 이렇게 탱탱해집니다. 수국으로 이제 그 집에서 쉽게 해볼 수 있는 병꽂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국은 한 다섯 대 정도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요만한 크기일 경우에. 그래서 하-, 항상 넣을 때 이렇게 크기, 아, 길이를 재요. 수국은 잎, 줄기, 뿌리가 모두 다 약재로 쓰인대요. 지난 편에 저희가 그 작약 얘기했었죠. 근데 작약은 뿌리만 약재로 쓰이고요. 수국은 잎, 줄기, 뿌리 모두 다 약재로 쓰인다고 합니다. 수국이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 많은 종류 중에 잎이 약간 단맛이 나는 잎이 있대요. 맨 처음엔 수국차가 있다고 했을 때 아, 이 꽃잎을 먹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아니 좀 맛이 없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사실 뭔가 음, 맛이 있어 보이는 얼굴은 아니어가지고 그랬는데 잎이 단맛이 나는 산수국, 산수국 종류가 잎이 단맛이 나는 애가 일본에 있대요. 그래서 걔네를 차로도 마신다고 합니다. 제가 방금 산에서 해온 베리예요. 아니고요. 너 진짜 방금 따온 것 같이 너무너무 예쁜데 저는 이런 베리들이나 아니면 얼굴 작은 요런 애들 있죠. 얘는 유파트륨이라고 하거든요. 요런 애들 쓰는 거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큼지막한 얼굴이랑 같이 넣는 거 되게 좋아하고 수국이 들어가는 꽃꽂이다 라고 하면 수국을 가장 먼저 꽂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사이사이에 그리너리를 꽂습니다. 네, 얘는 블랙베리예요. 베리 종류 중에서 블랙베리에 속하는 거고 저는 이런 애들이 이거 봐요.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꽃 위로 이렇게 막 뭔가 흘러내릴 때, 쏟아질 때 저는 이런 느낌을 되게 좋아해요. 저번 주만 해도 얘네들이 되게 그린이었어요. 그린 색깔이었는데 지금 대-, 이번 주에 오니까 얘네들이 점점 익어가네요. 그래서 저는 꽃을 하면서 이런 걸 먼저 느끼고 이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행복한 것 같아요. 이런 점이. 되게 그냥 어떻게 보면 작은 부분인데 그래서 요럴 때 행복을 느낍니다. 제주도 사람들은 옛날에 얘를 도깨비꽃이라고 불렀대요. 헉, 이렇게 예쁜 애를 왜 도깨비꽃이라고 불렀을까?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토양의 성질에 따라서 꽃의 색깔이 변해요. 원래 하얀색으로 피었다가 이제 산성 토양을 만나면 아이들이 푸르러지고, 그리고 알칼리성 토양을 만나면 붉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는, 그런 내용을 모르는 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자꾸 얘네들이 색깔이 바뀌니까 도깨비 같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도깨비꽃이라고 불렀고요. 그리고 이제 토양의 성질을 바꾸면 그래서 꽃의 색깔도 바꿀 수 있다고 수국은 많이 알려져 있는데, 어, 수국의 품종에 따라서 약간 그거는 답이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수국의 품종에 따라서 어떤 토양을 만나도 색깔이 변치, 변하지 않는 수국이 있고요. 어떤 성질의 토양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수국의 색깔이 같은 품종이라도 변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꽂는 애는 리시안셔스고요. 리, 왜 제가 어, 색깔을 왜 이렇게 했냐면 여기, 여기 푸른빛이긴 한데 약간 그린색빛도 있고 라벤더빛도 있고 아, 되게 오묘하잖아요. 이런 아이들이 리시안셔스, 리시안셔스 얘도 끝부분이 이렇게 핑크색이 살짝 있어서 어울릴 것 같아서 이 아이들로 골라보았습니다. 이 정도면 됐어.